두 번째, 아도나이 이레. 이 하나님의 이름에 담겨진 그 뜻은 뭐냐면 예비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삭을 드리고자 했을 때 그것을 멈추시고 숫양 한 마리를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그럴 작정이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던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을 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 모든 것을 예비해 두시죠. 요셉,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깊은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에 마침 애굽으로 향하고 있는 그 상인들을 만나서 어떻게 돼요? 팔아 넘겨지게 됩니다. 우리나라요, 바로 그 애굽으로 향하던 그 상인들을 그곳 가운데 보내신 이가 누구죠? 아도나이 이레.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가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했지만 어떻게 돼요? 감옥으로 던져져요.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또다시 사람들을 예비해 놓으시죠. 누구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을 준비해 두세요. 그날 이후에 하나님은 요셉을 구원하시고 그를 총리로 세우십니다. 이 모든 일이 다 우연입니까? 하나님의 예비하심이라는 거죠. 모세 갈대 상자에 놓여서 나일강가에 띄워져요. 바로의 딸 그 공주가 목욕하러 나와서 그 갈대 상자를 보고 구해서 키우죠. 아도나이 이레죠. 나오미와 그 며느리 룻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 가운데 보아스를 준비해 주셔서 그의 가문의 기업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예비하심의 사건은 이 성경 속에서 수없이 나와요. 포로기 이후에 황후 에스더 어떤 고백을 합니까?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함이지 않겠느냐? 민족을 구원할 아도나이 이레 예비하심이라는 거예요. 신약에서는 구레네 사람 시몬도 있어요. 예루살렘의 절기에 그곳을 방문했다가 마침 그곳을 지나가고 있던 그 사형수들의 행렬을 보게 됩니다. 거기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것을 돕게 되죠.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게 되죠. 하나님은 그 시몬의 가문을 위해서 그 자리를 예비하신 거예요. 그 가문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초대교회에 엄청난 일꾼으로 쓰임받게 해요. 구레네 시몬의 가문이. 바울과 실라 어떻습니까? 빌립보 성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마침 강가에 나와서 기도하러 나온 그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죠. 그러면서 유럽의 첫 번째 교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성경 속 이야기만이 아닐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여전히 아도나이 이레 하나님의 예비하심은 경험되어져요. 오늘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인생 속에서 철저하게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아니 웬걸 눈을 들어봤더니 제물로 쓸 수 있는 숫양이 덤불 뿔에 걸려 있다니. 어떤 이는 그것을 행운이라고 말합니다. 이야, 너 운 좋다. 다시 그 아모리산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도 되겠네, 재물 구하러. 야, 그거 엄청난 우연이다. 거기 딱 그게 있냐? 어디 딱 그 사람이 있냐? 어떤 사람은 야, 진짜 대단한 인연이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에게는 행운도 없어요. 인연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예비하심 뿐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멋진 섭리, 이미 작정해 놓으신 그 계획들, 예비하심을 굳게 믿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인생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